안녕하세요. 국악안내실록의 안내입니다. 오늘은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전시 중인 민속음악 연구의 개척자 이보형 기증자료전에 대한 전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전시는 2월 24일까지 국립중앙도서관 본관 1층에서 무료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기증자이신 이보형 선생께서는 60년대부터 전국을 다니시며 민속음악을 녹음하고 인터뷰하셨다고 합니다. 녹음 테이프 수만 해도 무려 3,000개 정도라고 하고요. 녹음 테이프에 출연한 사람들 중 성함을 아는 사람만 2,084명이라고 합니다. 옆에는 자택 서재를 재현해 놓은 곳도 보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수첩과 녹음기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보형 선생께서는 음악을 듣고 그 자리에서 바로 악보를 그릴 정도로 채록 활동을 많이 하셨대요. 당시에 들고 다니셨던 녹음기와 실제 녹음하셨던 테이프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녹음기의 크기 변화만 봐도 얼마나 오랜 시간 채록 활동을 해오셨는지 알 수 있겠더라고요. 판소리에는 일고수 이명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고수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보형 선생의 중요한 업적 중 하나가 바로 고수의 북치는 방식을 이론화한 것입니다. 그림을 보면 북채를 잡는 것부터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려져 있더라고요. 뿌리 깊은 나무 판소리 감상회는 70년대에 실력 있는 판소리 명창분들을 캐스팅해서 무려 100회의 판소리 감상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100회를 다 녹음하셔서 이번 전시를 열면서 도서관에선 음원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사면 육각의 경우 일찍 서양음악에 대체되어 단절될 위기였는데 70년대 말 하셨던 인터뷰와 녹음 덕분에 다시 연주되고 우리가 그 음악을 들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주의 프로그램을 하나도 안 버리시고 이렇게 수집하셨다고 해요. 민요와 농악은 음악과 풍속이 함께여야 비로소 완성된다고 하셔서 선생이 기록하고 낸 이론과 민속음악 자료들은 민속음악의 역사뿐 아니라 한국 민속의 역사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굿에 있어서도 악보와 함께 무당이 실제 굿할 때 입는 옷이나 도구도 직접 그려 넣어서 어느 거리에 어떤 동작을 할 때 어떤 도구를 쓰는지 굿의 이론화에도 힘쓰셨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 체험존입니다. 유성음반 전시와 선생의 연대기, 그리고 실제로 채록을 해볼 수 있는 공간과 직접 녹음하셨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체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시를 보면서 이보형 선생의 민속음악에 대한 사랑과 민속음악을 지켜나가기 위해 하신 수많은 노력들을 느낄 수 있었고요. 기증하신 자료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 것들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전시는 2월 24일까지 하니까 한 번쯤 들려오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국악안내실록의 안내였습니다.